너 진짜 간다고? 나 혼자 두고?
금방 오겠지, 야. 10,000원으로 갈 수 있는데 하나요?
돈도 내가 벌 거니까 이 밤도 좀 제발 그만 까고 이제 알았지? 이거 할머니 좋아하는 거.
안 들어가! 끊어.
가출했어요?
외출했는데요?
몇 살?
18. 파이낸셜. 그래도 뭔 뜻인지 아니 그거? 짜장면 시켰니? 이 높은 데까지?
아, 왜 이렇게 처맞고 다녀? 때리기 미안하게.
아, 죽이고 싶다.
호떡집 스낵! 스낵!
엄마 보고 싶어서 질질 짜냐?
죽어. 엄마랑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잘 살아 지금.
돈 받으러 왔는데요.
사람마다 다 말 못할 사정이라는 게 있는 거야, 임마.
가지마. 같이 밥 먹어.
가다 보면 뭐라도 나오겠지, 야.
뭐 내일인데?
엄마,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.
아, 제발 진짜 여기 아니야. 아니라니까 제발 진짜.
소중한 건 네가 지켜, 이 야.
야, 어디 가서 이상한 짓 안 하고 사람답게 살면 되는 거 아니야?
택일이 오빠. 야, 잠깐만, 여기 꼈어.
도와줘야지, 야.
일로 와. 야.
아야.